안녕하세요. 아까 인사드렸던 첨단 반응동역학 연구단의 기호성입니다. 제가 오늘 주제를 이렇게 X-선으로 보는 초고속 화학 반응 이런 식으로 제목을 되게 거창하게 가져오긴 했는데, 사실 그것보다 제가 여태까지 화학을 연구하면서 화학이 어떤 건지 좀 생각했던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먼저 전달을 드리려고 하고요. 왜냐하면 보통 이제 고등학교에서 화학을 공부를 하면 막 주기율표 외우고 전기음성도가 어쩌니 막 반응성이 어쩌니 이런 거 배웠을 텐데, 이게 정말 화학의 본질과 얼마나 거리가 있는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연구하는 X-선으로 이제 분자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 거기까지 최대한 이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쉽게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화학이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화학이 다들 아마 아실 텐데 화학이 영어로 케미스트리잖아요. 그리고 이 케미스트리의 어원은 연금술이 되겠죠. Alchemy라고 하죠. 그래서 연금술이 뭔가 다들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다른 물질로부터 금을 만들겠다, 그런 되게 커다란 꿈을 갖고 시작했는데 뭐 잘 되진 않았지만 그런 식의 연구가 있었죠. 그래서 옛날에는 납으로부터 금을 만들겠다, 아니면 납이 아니라 다른 금속으로부터 뭔가 가치 있는 걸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식의 학문이 연금술이었죠. 근데 저희가 이제 그런 후세라고 할 수 있는 후대를 잇고 있는 화학 분야는 뭘 하고 있냐면, 뭔가 가치가 없는 애들로부터 가치 있는 애를 만들겠다, 이런 방향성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싼 걸로부터 비싼 걸 만들겠냐, 그런 학문이라고 결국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어떤 것이 있냐면, 여기에 보시면 이제 바닐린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바닐라 향을 내는 물질인데, 다들 아이스크림 먹어도 바닐라 향 들어가고 이런저런 뭐 사탕이나 먹는 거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물질의 향을 내는 리그닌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만드냐면 그 펄프, 종이를 만들고 남은 목재로부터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재, 폐목재의 가격을 보면 1kg에 300원 정도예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바닐라 향이 내는 바닐린이라는 물질을 만들면 1kg에 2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300원 가지고 20만 원을 만들겠다. 이게 결국 연금술의 방향이랑 똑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가치 없는 걸로부터 시작해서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겠다. 이것이 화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이게 바닐린 가격이 얼마나 되나 한번 찾아봤는데 1kg에 한 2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만드는 게 결국 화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런 걸 만들려면 그런 얘기를 드리게 떠나서 화학이 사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가치 없는 거에서 가치 있는 걸 만들겠다, 이것도 화학이지만 사실 주변의 모든 것이 화학이다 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방금 식사하고 오셨을 텐데 지금 윗속에서 소화가 일어나고 있죠. 이것도 여러 가지 화학 반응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겠고, 그리고 우리가 고기를 구워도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고기가 맛있어지고, 빵을 구워도 그렇고 옆에 있는 뭐 쇠가 녹슨다. 이것도 결국 다 산화 반응, 화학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학이 뭐냐를 생각해 보면 결국 어떤 물질이 변하는 것이고 그 변하는 것을 저희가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그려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A라는 분자랑 B라는 분자가 만나서 A, B가 연결되어 있는 새로운 분자가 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분자가 끊어진다든지 여러 가지 결국 화학 반응이 결국 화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연구는 이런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 메커니즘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메커니즘을 연구하기 위해 엑스레이를 써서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앞서 발표해 주신 박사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써서 분자가 어떤 식으로 분자의 모양이 변하나 이것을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분자가 반응이 일어나는 동안에 이제 제가 춤춘다고 제목을 써놨는데 뭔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모양이 바뀔 텐데 그런 과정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가장 좋고 쉬운 방법은 그 분자가 움직이는 걸 동영상을 찍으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분자의 동영상을 찍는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저희 연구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동영상을 찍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다들 이제 핸드폰도 가지고 계시고 동영상 많이 찍어봤을 거예요. 동영상 찍는 원리는 되게 간단하죠. 여러 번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이어서 재생을 하면 동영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분자들의 사진을 찍으면 우리가 그리고 여러 번 찍어서 재생을 하면 분자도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그냥 빛이 아니라 엑스레이를 써서 사진을 찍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텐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장의 사진들을 계속해서 찍어서 재생하기만 하면 되는데 일반적인 저희 핸드폰 카메라 이런 카메라로는 어떤 짓을 해도 분자의 모습을 찍을 수가 없어요. 뭐 핸드폰으로 분자 사진 찍었다 이런 사람 없죠. 그래서 왜 그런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려면 되게 쉬운데 분자가 너무 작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자의 크기가 어느 정도 실감 갈 수 있도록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지금 저희가 익숙한 스케일, 사람 정도의 스케일이 어느 정도 되는가, 한 1m 정도 스케일이 되겠죠. 이거를 10분의 1로 확대를 해보면 사람 손 정도 크기가 한 10cm 정도 스케일이 될 겁니다. 이걸 또 확대하면 이제 피부, 이런 지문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하죠. 이걸 또 확대하면 이런 막 디테일한 구조들이 점점 보이고 더 확대하면 막 이런 백혈구 이런 커다란 세포들도 보이고 세포막도 보이고 더 확대하면 이제 세포막 안에 있는 DNA 다발들도 보이게 될 거고요. 이런 DNA 다발을 또 확대하면 DNA도 이제 보이게 될 거고 얘를 또 확대하면 이제 이 DNA를 구성하고 있는 분자들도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사람에서 이렇게 분자까지 올 때까지 9번을 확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10분의 1로 9번을 확대해야 보이는 게 분자라고 할 수가 있겠고 여기서 또 10배 정도 확대하면 원자 정도 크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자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려면 이런 엄청나게 작은 애들이 움직이는 걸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아까 전에 그 박사님도 막 이제 단백질의 구조를 보려면 X-선 결정학을 쓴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런 애들을 보려면 이제 광학 현미경으로 아무리 확대를 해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게 저희가 보통 해상도 한계가 있다고 하는데 그 사용하는 빛의 파장보다 작은 물질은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주로 물체를 볼 때 사용하는 가시광선은 약 400나노미터에서 700나노미터 정도의 빛이라고 하는데 분자는 그거보다 훨씬 더 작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주신 단백질 정도 되면 대략 한 10나노미터 전후되는 크기를 갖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가시광선보다 훨씬 더 작죠. 가시광선은 400나노미터, 700나노미터 이 정도인데 단백질은 10나노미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광학현미경으로는 무슨 짓을 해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자보다 짧은 파장을 갖고 있는 빛을 써야 된다. 그래서 저희는 엑스레이를 써서 분자를 보게 되고요. 그래서 그냥 엑스레이는 다들 익숙하실 겁니다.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로 사진 많이 찍죠. 근데 분자를 보려면 그런 약한 엑스레이로는 볼 수가 없고 엄청나게 강한 엑스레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싱크로트론이라고 불리는 그 원형 가속기라는 설비에서 나오는 엑스레이를 쓰고 있고요. 이런 설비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얼마나 될지 짐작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한 1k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학교보다 큰 규모의 설비를 보통 나라들이 갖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포항에 이런 설비가 있고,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에 있는 ESRF라는 설비예요. 그래서 이런 커다란 설비에서 나오는 엑스레이를 분자에 쪼이게 되면 우리가 분자의 사진을 찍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더 자세한 과정을 설명드리면 사실 서로 힘들어요. 저도 설명드리려면 사실 보통 며칠 동안 설명해야 되고 아마 이렇게 10분 동안 이해드리기 힘들 것 같아서 결과물만 가져왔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용액 안에 있는 분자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보면 용액은 이제 용질과 용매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용질 분자, 그 solute를 이렇게 솔벤트가 둘러싸고 있는데 이 용질 분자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리고 주변에 있는 용매 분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진동하고 하는가, 이런 거를 저희가 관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논문에다가 실었던 이런 그림들을 저희가 측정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자세한 과정은 혹시 뭐 궁금하시다면 예를 들어서 IBS 홈페이지에 검색하면 아마 저희 연락처들도 다 검색할 수 있을 거라 혹시나 궁금하시면 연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고요. 저희가 이런 것을 해서 결국 어떤 것을 하려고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냐면, 사실 뭐 기초과학적인 원리에서 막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느냐가 그렇게 중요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화학 반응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화학 반응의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면 어떤 도움이 되는가? 예를 들어서 단백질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알면 저희가 신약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단백질이 이렇게 위로 움직이는 게 뭔가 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 그러면 위로 움직이는 걸 막는 약을 만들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메커니즘이 결국 저희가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메커니즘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에너지 저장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요즘에 이제 에너지가 항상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저희가 사용해야 되는 에너지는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화석 연료를 이용해 가지고 에너지를 계속 만들면 이렇게 환경 오염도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대체 에너지를 쓸 건가, 쓸 수 있나 이런 연구들이 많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에너지 저장이라고 써놨지만 저희가 그 광합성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에너지가 저장되는가, 아니면 뭐 저희가 실리콘을 이용해서 만드는 그런 뭐라고 하죠? 광열판? 여하튼 그런 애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가를 알면 저희가 더 나은 물질을 개발해 가지고 더 높은 효율로 그런 solar 에너지, 그런 태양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커니즘을 이용하고 저희가 뭐 분자의 춤, 이런 분자의 동영상을 측정하고 이런 게 지금 저희의 실생활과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사실은 이런 되게 원대한 꿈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는 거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들 졸리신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